자, 한번 조금 더 올려줘 볼게요. 레벨 10까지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관통 되는 건가? 뭐야, 잘 모르겠어요. 관통이 그냥 파워가 센 건가? 아니면 뒤에 있는 애도 맞는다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소인 동동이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사냥꾼 키우기예요. 사냥꾼 키우기 2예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게임 조금 해봤는데 요렇게 이제 총을 마구마구 쏩니다. 자, 한방 한방 좋아요. 레벨 30까지 올렸고요. 일단은 그러면은 맵 이동부터 한번 봅시다. 맵을 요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요렇게 적을 바꿀 수 있는데요. 이제 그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쥐가 나오죠. 한 방일 겁니다. 요렇게 보시면 맨 처음이 마을이었고, 그 다음에 요렇게 골목길, 지금 골목길 한 3 정도에서 사냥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왼쪽에 이제 왕관 같은 거 눌러보니까 약간 이제 그거 그 랭킹 같은 거 보는 거였어요. 일단 한번 업그레이드 좀 해볼까요? 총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한 레벨 15까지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20까지도 되겠네. 20까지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좀 연사력이 빨라졌으면 좋겠는데, 오, 조금 빨라지긴 했네. 자, 약간 보스 같은 애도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총 강화 바로 가죠. 가자. 확률이 97%라 거의 성공합니다. 자, 요렇게 다 해봤고요. 자, 오, 뭐야, 총 조금 센가? 약간 크리 터지면은 160까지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렇게 이제 사냥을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스. 체력이 2억이래요. 와, 뭐야. 저는 이제 데미지 체력 100몇인데 2억? 와, 무슨 체력이 2억이에요. <laughs> 보스 어떻게 잡아요? 자, 요렇게 일단은 저는 아직 여기서 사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특수 능력을 보시면 치명타, 맹독, 끈끈이, 마취 뭐 요렇게 있는데, 자, 보면서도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합시다. 파워샷, 넉백. 아, 이게 또 못 올리네. 여기 보시면 이제 폭탄발 45레벨 필요. 아, 이거 차근차근 올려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은 일단 치명타를 20까지 올려줘 봅시다. 아, 뭐야, 아직 안 되네. 오, 치명타 한번 볼까요?
오, 빨간색으로 치명타 터지면서 300씩 바뀌네. 일단 맵 바꿔도 될 것 같아요. 공원 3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티원. 파티원 보시면은 이제 사냥개가 있는데 공격력 증가, 금화 100, 가죽 1 요렇게 있네요. 오, 요것도 괜찮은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상태창 요렇게 공격력이 있고, 버닝타임은 이제 동영상을 시청하면은 이제 버닝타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근데 여기도 약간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아닌가? 살짝 어려운 건가? 자, 그러면은 제가요 이거 일단은 치명타 하나 더 올려주고, 자, 광고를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빨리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광고를 보고 왔어요. 자, 지금 위에 보시면 시계가 있죠? 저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빨리빨리 올려봐야지. 자, 버프 제대로 받고 있어요. 와, 이제 한 마리 잡으면은 거의 이제 레벨업 할랑말랑하네요. 두 마리 잡으면은 바로 레벨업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연사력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연사력 좀 한번 올려줘 볼게요. 다 연사력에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33까지 올렸어요. 오, 이제 확실히 빠르다. 아까보다는 확실히 빨라졌어요. 자, 좋아. 요렇게 계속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순식간에 레벨 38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버프가 질리네. 자, 버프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 좋아, 좋아. 요렇게 계속 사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호라. 자, 일단은 120초 남았는데 그때까지는 일단 요렇게 계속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우니까 요렇게 계속 빨리빨리 사냥을 해야 돼요. 자, 벌써 40까지 올렸고, 여기는 이제 별로다. 여기 말고 딴 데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뒷동산 3로 한번 가보죠. 와, 벌써 뒷동산 3까지 왔는데 저거 뭐지? 약간 곰같이 생기는데, 뭐야, 여기 좀 세네? 한 번에 여기는 안 되나? 우선은 일단 특수능력 20까지 올려주고 맹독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독 25까지 찍어야 되는데 아직 안 되네. 와, 맹독 보니까 맹독에 감염되면 체력이 저절로 쭉쭉 다네요. 오, 좋아. 지금 이제 한 마리 잡으면 돈도 엄청 많이 주는 것 같죠? 4,000원씩 주네. 와, 이게 버프의 힘이구나. 여러분들 진짜 버프 받고 계속 사냥하시는 게 확실히 이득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마구마구 잡아주시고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세 얘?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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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만약에 다면 어떻게 되죠? 다면 어떻게 되죠? 다면 어떻게 되죠?
오, 뭐야, 죽었네. 자, 그 사이에 죽었지만 다면 어떻게 되죠? 다면은 이제 총으로 찌르나요? 자, 닿는데 동물의 습격으로 마을 피난. 아, 뭐야, 시간 아까워. 자, 일단은 아까 거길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뒷동산 3가 저한테 일단 맞고요. 자, 업그레이드 특수능력 25까지 올려주고, 끈끈이 이거 뭐야? 와, 두나. 아, 이거 특수능력이 엄청 마음에 드네. 자, 끈끈이 30까지 올려줘 보도록. 아, 안 올라가네. 자, 끈끈이. 자, 끈끈이 능력 한번 보여주세요. 오, 맞으니까 진짜 확실히 느려지네. 아, 이거 특수능력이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오, 좋아, 좋아. 일단은 그러면은 총 업그레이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됐다. 오, 이제 총 레벨 10까지 올렸습니다. 데미지는 이제 한 400 정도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광고 안 보면은 금마 5배가 아니구나. 아, 광고가 진짜 엄청 좋은 거네. 자, 아, 근데 여기도 의외로 세네요. <laughs> 여기도 의외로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은 47까지 올렸고, 이 게임은 진짜 광고를 계속 봐야 되네. 아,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그러면은 일단 파티원도 한번 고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광고 한번 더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를 보고 와야겠어요. 아, 자, 광고 보고 올게요. 네, 지금 바로 광고 받습니다. 빨리 이동해, 빨리 이동해. 시간이 없어. 자, 뒷동산 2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는 약간 이제 빡세다. <laughs> 자, 2로 왔습니다. 2는 아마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파티원도 한번 고용을 해볼까요? 아, 근데 이런 파티원 고용할 바에야 총 강화를 할까? 총을 더 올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총 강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총 강화하니까 이제 거의 데미지가 한 450? 크리 터지면은 450 정도 나오네요. 일단 저는 여기 뒷동산 2가 맞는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거 특수능력 중에 진짜 기대되는 게 있는데, 와, 마취도 일단은 기대되는데 관통이 엄청 기대돼요. 파워샷은 또 뭐야? 와, 이런 거 빨리 해보고 싶네. 일단은 지금 계속 버닝 돌려가지고 돈을 한번 쫙쫙 한번 모아봐야 할 것 같아요. 와, 한 마리 잡으면 거의 4,000에서 5,000 정도 주는 것 같고요. 일단은 끈끈이 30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에 마취 요렇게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취 한번 볼까요?
뭐야, 수면한다. 오, 진짜네. ZZZ. 그게 잠잔다는 거잖아요. 잠잔다는 게 뜨네. 와, 수면이 일어나면은 가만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엄청 좋네. 자, 요거 빨리 업그레이드. 마취를 35까지 올려야 돼요. 확률도 나쁘지 않아요. 끈끈이의 마취에. 아, 근데 이거 관통 총알 이게 진짜 기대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관통 총알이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넘나 기대되는 것. 자, 요렇게 조금 더 올려주고, 지금 이제 60초 정도 남았는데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35레벨. 아마 60초 동안 사냥을 하면은 마취 35까지 찍을 수 있겠죠? 오, 그리고 지금 연사력도 엄청 빨라진 거 보이시죠? 약간 따발총의 느낌이 납니다. 좋아. 일단은 마취 한번 더 올려주고. 아, 30초 남았는데 35까지는 올려야 되는데. 와, 광고 또 봐야 되네. 이 게임은 진짜 제가 볼 때 광고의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버닝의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버닝 계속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파티원도 한번 고용해 봅시다. 파티원도 그래도 했는데, 자, 사냥개. 사냥하나? 아, 사냥은 안하고 요렇게 그냥 지켜보는 건가 봐요. 아, 와, 밑에 보시면 막 법사도 있는데 얘네들은 때려주나? 음악가 이런 애들도 때려주나요? 궁금하네. 30까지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못 올리겠네. 아, 가죽 아까워. 아, 안되겠다. 가죽으로는 차라리 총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죠. 자, 가죽 이렇게 총 레벨 11까지 올려줘 봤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요 이거 조금 돈을 모아가지고 한번 관통 파워샷 넉백까지 있는데 한번 돈을 살짝 한번 모아와 볼까요? 와, 이거 뭐야. 특수능력이 대세네. 와, 무슨 헤드샷도 있어요. 헤드샷이면은 이제 한 발로 끝날 거 아니에요? 와, 대박이다. 저는 근데 이 관통 총알이 진짜 기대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제가 돈을 한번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16만원 정도 모았고 레벨 한 60까지 올려줘 봤습니다. 그래서 특수능력 한번 올려줘 볼게요. 35까지 올렸고 관통 총알 요렇게 5레벨까지 한번 해봤는데, 자, 한번 봅시다. 관통을 어떻게 한다는 거지? 관통이 뒤에 있는 애도 맞는다는 이야기 아닌가요? 아직 레벨을 많이 안 올려가지고 발동이 잘 안되는 건가? 자, 한번 조금 더 올려줘 볼게요. 레벨 10까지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관통 되는 건가? 뭐야, 잘 모르겠어요. 관통이 그냥 파워가 센 건가? 아니면 뒤에 있는 애도 맞는다는 건가? <laughs> 자, 요렇게. 근데 어쨌든 조금 더 세진 기분이 있긴 있어요. 어? 두 마리 관통 맞네. 아, 근데 이거 발동이 잘 안 되네요. 뒤에도 맞아야 되는데, 아하, 자, 잘 안 맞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예, 일단은 그러면은 특수능력을, 와, 40까지는 못 올릴 것 같고요. 총강화 갑니다. 갑니다. 어우, 94%인데 실패를 했어요. 아우, 자, 요렇게 14까지 올려줘 봤습니다. 아, 연사력 좀 빨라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연사력이 느려서 넘나 답답해요. 자, 제발. 자, 50까지, 60. 자, 돈 한번 다 써봤습니다. 오! 오, 이제 훨씬 빠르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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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요렇게 쏘죠? 와우. 자, 좋습니다. 훨씬 빠른 속도로 요렇게 쏴보고 있네요. 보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 실험지. <gasps> 바로 나오는 거야? 어떻게 이겨요? 자, 다음 보스. 자, 황금송아지. 와, <laughs> 너무 빨라. <laughs> 이길 수가 없다. 자, 그러면은 일단 맵 이동해가지고 지금 아까 제가 뒷동산까지 갔는데 들판에는 뭐 나오나 한번 볼까요? 아, 들판에는 이제 양이 나오는구나. 돼지 우리는 뭐가 나올까요? 돼지가 나오겠죠? 돼지 꿀꿀이. 자, 그 다음은 이제 뭐가 나올까요? 목장. 와우, 맨, 목장. 그 다음에 광산. 와, 이거 맵이 엄청 많네요. 와, 이거 언제 가지? 자, 그 다음. 자, 삼림지대. 자, 요쪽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데미지 거의 안 단다. 여기는 아직까지는 무리인 것 같네요. 그 다음은 황야. 황야는 과연 누가 나올지요? 오, 약간 모래두지인가? 뭐 그런 애들이 나오는 것 같고, 치탄가? 자, 우와, 무섭다. 누구세요, 니마. <laughs> 와, 근데 맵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네요. 강3. 여기에는 이제 약간 물소. 단풍마을에는 버섯이 나오네요. 메이플 스토리 같은 기분이네. 늪지대 한번 볼까요? 아우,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laughs> 악어떼. 자, 그 다음에 건조지대는 누구신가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무서워요. <laughs> 자, 산기슭은 멧돼지다. 초원은 이제 어허, 자, 왜 이렇게 무서워. 자, 바닷가에는 거북이, 까북까북. 자, 배수도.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이렇게 빨로? 그리고 자, 마른 숲. 여기는 약간 고슴도치 같은 애들이 나오네요. 신기하네. 자, 사막. 와, 사막에는 이제 모래두지 같은 애들, 오아시스, 사막 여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 마을에는 이제 꼬부기 이상해씨. 파일이 이거 포켓몬이잖아요. 으아, 요렇게 죽어버렸네요. 아, 이렇게 뒤로 가면 나오네. 처음 마을이 제일 마지막이었어요. 마을이 이제 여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게임 한번 해봤는데 특수 능력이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을 모으면은 특수 능력 계속 끝까지 한번 올려주시면 나쁘지 않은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